아, 오, 왔다! 오, 왔다! 자, 삼공단 앵글러입니다. 자, 오늘도 환상교 포인트. 환상교. 와, 딱 오늘 만날 사람. 사람이 많아. 아따, 그래, 씨.
쭈빼기.
어, 뭐 아무것도 안 갖고 왔다. 자, 지금 헤드. 첫 번째 채비. Let's go.
Go, go.
와, 물이 조금 좋은 것 같긴 하다. 오, 물이 불었어. 물이 불었어. 어, 왔다. 오, nice, nice, 화이팅, 화이팅. 와, 사, 사람 많네요. 야, 옆에 씹힌다. 우. 이런 데 딱 떨어지면 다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아, 물은 많이 불었네. 사장님 백 풀고 있네. 발 앞에. 오! 오! 아!
쭈빼기.
어, 잘 날아가네. 아따, 가볍다. 진짜 가볍다.
입질 와세요. 맞죠? 아, 앞에 있다니까 이런다. 어, 대박이다.
쭈빼기.
어, 잘라야 되겠나? 정도 자르고. <laughs> 색깔을 바꿔봐야 되겠어. 안 먹히면. 아, 이거 백 퍼센트 있는데 왜 못 잡지? 후! 왔다! 후! 왔다! 왔다! 요 앞에 있다 했죠? 아, 새끼 배스. 와. What's up? What's up? What's up? What's up? 오. 오. 하지만 백이 난다는 거. 앞에 있으면 먹는다. 어! 어! 잡았다! 야! 어, 잡았어요! 야!
쭈빼기.
낚시가 중요한 게 아니다. 잡았다, 잡았다.
Go, go, go.
오, 크다, 크다. 와, nice. Nice, nice. 와, 첫 배스 잡았다. 와, 장비빨인가. 역시 장비가 좋아야 되네요. <laughs> 야, 건너가세요. 이거 어디로 건너가야 돼? 건너가세요. 어, 씨.
받고 딱 사십, 사자.
첫수, 첫수.
와, 나이스.
인생 첫 패스.
사십.
우와.
와, 대박.
축하드려요. 와, 와, 진짜 큰 거 갑니다.
어, 나이스. 아, 이거네.
역시 장비빨이었다.
아니, 이게 진짜 느낌이 오네.
<laughs> 아, 진짜.
진짜 돌 하나 탁 대잖아. 진동이 다 온다, 이거.
이걸로 해.
아, 진짜요.
이걸로 하나 더 해. 아니, 이걸 더 해, 더.
배스봉 맞다. 배스봉 맞다. 아, 요 앞에 있네. 어!
오! Nice, nice. 우와. 오! 와, 두 번째.
오케이.
Nice, nice.
아, 이거 뭐 이제 알겠네.
<laughs> 오. 자, 두 번째 배스.
오, 예, 인생 두 번째 배스입니다.
<laughs> 어, nice.
삼공단 앵글러 파이팅!
<laughs> 어, nice, nice.
야, 손이었네. 손이었네. 손이었네.